나는 조선시대가 맞았어. 오늘부터 이 사람이 네 짝이다 그러면은 예, 열렬히 사랑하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살았어도 나는 잘 살았을 것 같아. 지금 막 사람 고르고 선택하는 이 시대가 더 버거워. 야, 귀뚜라미가 올 때는 이십사 도란다. 지들도 안단다. 조금 있으면 겨울이 온다는 걸. 그래서 저렇게 간절하게 구해주는 거란다. 혼자 겨울을 나지 않으려고. 하물며 이런 미물도 사랑을 하는데 인간이 인간이 당연한 거 아니냐? 야, 미물도 알아. 혼자 겨울 나는 게 어떤 건지. 그래서 저렇게 구슬프게 우는데 겨울이 온다고 춥다고 혼자 두지 말라고 저렇게 우는데 우리도 하자.
아이, 뭔 소리 하나 했다. 그럼 고양이도 하고 벌레도 한다고 인간도 해야 돼? 개도 길바닥에 똥 놓어. 그럼 인간도 길바닥에 똥 놓아야 돼?
너 이 새끼, 너는 하지마. 하지마 이 새끼야. 너 하다 걸리면 뒤져. 야, 우리 하자. 아, 하자고. 아, 나 할래. 할 거야. 아무나 사랑할 거야.
진짜 아무나?
진짜 아무나. 왜 아무나 못해? 가리고 가려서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냐? 고르고 고르다 똥 고른다고? 나 진짜 똥도 못 골라보고. 아, 아무나 사랑해도 돼? 나 아무나 사랑할 거야.